안녕하세요. 여기는 마늘밭입니다. 그 왼쪽이 조생종이고요. 오른쪽이 만생종입니다. 오른쪽은 늦게 나는, 늦게까지 이제 늦게 수확하는 거고, 근데 이제 이 조생종 제가 오늘 벌써 보니까 쫑대가 올라왔네요, 벌써. 여기 이제 중부지방 전북 남원인데, 이 쫑대는 보이는 즉시 그냥 다 제거를 해주세요. 그냥 잘 뽑히네요. 지금 이렇게 바로 위에 이만큼 올라왔을 때 그냥 뽑으세요. 뽑고 빨리빨리 제거를 해야 됩니다. 그래야 이 마늘쫑을 제거를 하지 않으면은요, 마늘이 굵어지는데 어려움이 있어요. 왜냐면은 모든 식물들이 자기 이제 종족 번식을 위해서 이 마늘 애를 쓰기 때문에 마늘종이 이제 여기 열매가 나중에 맺히잖아요. 씨앗이. 여기에 영양분을 투자를 합니다. 그래서 마늘종을 제거를 해버리면은 이 영양분 투자할 데가 없으니까 뿌리로 영양분을 줘요. 근데 이제 마늘종이 그대로 있으면은 여기에다 영양분을 투자하기 때문에 마늘종은 보이는 즉시 다 그냥 제거를 하세요. 자기가 먹을 거 아니면은 그냥 잘라버려도 됩니다. 잘라서 버리시든지 뽑아서 드시든지 그런 결정을 하시고요. 될 수 있으면 보이는 즉시 다 뽑아야 마늘이 굵어집니다. 여기 마늘도 뭐 올해는 크게 나쁘진 않은데, 여기 이제 이 장단점이 뭐냐면은 저희들은 여기 계속 마늘을 씨마늘을 해가지고 그대로 심은 거예요. 그래서 종자로 심은 것보다는 조금 덜합니다. 왜냐면은 이 얘네들이 이제 종족 번식의 그 원리에 따라 가지고 자기 자손을 계속 씨앗으로 심으면요, 그 종자로 심으면은 이 수확량이 계속해서 줄어듭니다. 그래서 그 씨종자를 사서 우리가 심는 거지. 감자도 마찬가지예요. 감자도 자기가 계속 캐가지고 내년에 심으면 1년 정도는 괜찮아요. 근데 2년, 3년 지나다 보면은 계속해서 감자 수확량이 줄어듭니다. 이 마늘도 마찬가지예요. 이 마늘을 이제 저희들도 이거 한 10년 정도를 계속 저희들은 받아서 그대로 쓰는 거예요. 10년 정도를 계속해서 똑같은 종자를 이용해 가지고 그냥 사용을 합니다. 그래서 수확량은 조금 줄어들어요. 근데 이제 집에서 먹고 그렇게 하는 거라서 저희는 뭐 특별히 장사하는 게 아니라서 그냥 그렇게 하고 있는데, 그래서 올해 가을에는 이걸 올해는 종자를 좀 사서 하나를 심어보고 비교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. 그럼 나중에 한번 비교 영상은 보여드릴게요. 지금 보시면은 이 마늘도 대도 굵고 좋습니다. 지금 옛날 처음에는 여기 조생종이 월등히 좋았잖아요. 근데 이제 이 만생종이 벌써 따라왔습니다.
차이가 많이 났었는데, 조생종하고 만생종하고 차이가 많이 났는데, 이 왼쪽에 이 조생종들이 처음에는 많이 차이가 벌어졌다가 다시 만생종들이 따라왔어요. 거의 굵기도 비슷하게 돼갑니다. 그래서 이제 밭에 벌써 이 마늘종이 중부지방에도 올라오니까, 여기가 전북 남원인데, 여기 이제 마늘쫑을 뽑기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. 뭐 보이는 대로 계속 뽑아내야 됩니다. 반찬 할 거면은 해도 되는데 마늘쫑이 맛있죠? 맛있는데 이거 다 뽑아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쭉쭉 뽑아냅니다. 이거 뭐 중간에 끊어줘도 돼요. 끊어줘도 되니까 그냥 될 수 있으면은 마늘쫑은 보이는 즉시 다 뽑아내야 마늘이 굵어집니다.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 계속 뽑아냅니다. 그러면 이 남는 거는 반찬하면 되고요. 저도 마늘쫑 좋아하니까. 그래서 이렇게 돌아보시면은 벌써 이렇게 생겼나 싶을 정도로 5월 1일인데 마늘쫑이 많이 나오네요. 오늘은 이거 하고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. 고맙습니다.